시간 오늘 현장에 성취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 네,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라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이번 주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라는 강단 말씀을 우리가 받았죠. 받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24절 그 말씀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확인하는 한 주간으로 인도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번 주간에 떠오르는 그런 말씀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또한 성령을 소멸치 말라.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 악은 버리라. 보존하시고 이루시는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자 라는 것이 매일매일 떠오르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요, 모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힘은 사실은 기도 속에서 가능하다는 것이죠. 복음으로 시작하는 기도 속에서 가능하다는 것을 날마다 확인하게 되는 그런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번 한 주간 동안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울 속에 모든 것을 복음으로 시작하게 하는 그 눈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믿거든요. 정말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가 쉽습니까? <laughs> 쉽지 않습니다. 매일 힘든 일들, 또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 사건들 일어나고요. 또 나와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그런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요. 또 갈등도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풍파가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요, 예상치 못했던 건강에 그런 문제가 오기도 하죠. 그리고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또 자녀와 가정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또 온갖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 마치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고요. 그런데 어떻게든 우리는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힘을 내려고 복음을 붙잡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맞는데 <laughs> 순간순간 사단에게 속습니다. 어떻게 속습니까? 내 기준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복음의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갈등되고 낙심됩니다. 왜냐하면 일이 생기면 복음으로 시작해야 되는데 내 생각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기쁨보다는 슬플 때가 있고, 기쁨보다는 화가 날 때가 있고, 감사보다는 원망과 낙심이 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항상 감사할 수 있을까? 인간적인 기준, 내 기준으로는 항상 감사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던 비밀, 진짜를 감사할 수 있는 그 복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요, 여러분들 모든 일들이 일어나기 이전에 먼저 감사를 가지고 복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이미 우리에게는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은 뭡니까? 모든 죄와 저주, 재앙을 해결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생명을 가지고 생명을 누리는 것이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생명의 복음으로 시작하면요, 일단 저와 여러분의 현장은 달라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정말로 아침에 혹은 여러분들 기도하며 집중 기도하면서 영적인 힘을 가지고 현장에 갔을 때 그 현장이 달라지는 것을 여러분들 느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은 우리는 빛이거든요. 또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거든요. 그래서 빛의 응답은 또한 복음의 영향력은 당연히 자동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참 기쁨과 감사가 전달되는 것이죠. 정말 우리 당장 후대들에게 영적인 힘이 전달되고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들의 현장이요, Remnant 때문에 살아나게 될 수도 있거든요. Remnant를 통해서 전도가 되어지고 또 Remnant를 237 치유 서밋의 증인으로 반드시 세워질 거라 저는 믿습니다. 가장 먼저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 생명을 누리는 기도, 여기에 대한 기쁨과 감사, 이걸 가지고 오늘도 여러분 미리 기다리고 있는 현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현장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님들의 업의 현장, 그곳에 복음과 생명 누리는 기도를 누리고 갈 때 흑암의 망대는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전도의 문이 열릴 수밖에 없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실 거라 믿습니다. 또한 선교를 할 수 있는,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빛의 경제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생명살릴 플랫폼 파수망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현장에 세워지게 되는 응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정말 누리면요, 아무리 악조건에 있다 할지라도 1천망대가 세워집니다. 전 세계 살릴 제자가 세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우리가 갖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최근에 지역에 렘넌트와 또 다민족 TCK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망대를 세우고 계시는 어떤 한 중직자분과 얼마 전에 포럼을 하는데, 아, 정말 맞구나, 정말 은혜가 된다라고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본인은 너무 약하고 날마다 흔들리고 또 생각들이 너무 많대요. 그런데 매일 나의 정체성, 사명, 언약, 이것을 확인하는 기도, 이것을 본인이 매일매일 누리다가 현장에 하나님 주신 응답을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나를 이 현장에 보내신 이유, 나를 이 가정에 보내신 이유, 또한 이 지역에 복음화를 위해서 보내신 이유, 이것을 자기가 매일 생각할 때, 기도할 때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복음으로 매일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너무 알기 때문에 요즘에 777 기도를 계속 호흡하면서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힘을 얻어가지고 또 주변의 Remnant, 또 TCK, 특히나 치유 대상자 있거든요. 정말로 힘든 아이들, 이 아이에게 기도를 가르쳐주고 복음을 전달해주고 호흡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이것을 볼 때 아, 정말 증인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흔들릴 수 있는 요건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우리는 777을 붙잡고 또한 매일 복음으로 약속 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의 문과 응답의 문을 열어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모든 것을 나로 시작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은 제일 골치 아픈 거죠. 끊임없이 흔듭니다. 본질을 놓쳐버리게 만들어요. 시작부터 틀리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지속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제일 골치 아픈 거 아닙니까? 네. 지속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40일을 하고 있는데 이틀 하다가 다시 돌아가고. 근데 상관없습니다. 매일 다시 40일 하면 되죠. 그런데 지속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사단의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안 된다 라는 생각을 미리 넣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하기 싫어지는 거죠. 진짜 복음을 누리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영세전 그리스도. 그죠? 창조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두 해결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성육신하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우리 사람을 건지신 구원자십니다. 또 부활하셔서 지금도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흑암 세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또 심판주로, 재림주로 오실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하나만으로도 완전한 복음 아닙니까? 우리가 이 복음을 소유하고 있고요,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축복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보좌에서 주시는 권능을 사용하는 기도 속으로 그리스도 붙잡고 들어가시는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예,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완전한 그리스도의 복음, 그것을 소유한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절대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의 시간표가, 제가 요즘에 7대 여정, 그 기도를 하면서 매일매일 점검을 하거든요. 뭘 점검하느냐? 오늘 나의 시간표는 어디에 있을까? 갈보리산에 있을까? 감람산에 있을까? 마가다락방의 시간표에 있을까? 어떤 말이냐면요, 내가 지금 갈보리산 언약을 다시 한번 확실히 붙잡을 그런 시간표인지, 아니면 감람산을 체험할 그런 시간표인지, 아니면 마가다락방의 그 응답을 누릴 시간표인지, 그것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거든요. 뭐 쭉 하다가 로마를 보아야 하리라. <laughs> 로마까지 갔다가도 다시 오늘 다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잡아야 되겠다. 이런 기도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여러분 한번 다시 복음을 누리는 집중을 이 연말에 도전해 보시고요. 내가 지금 어떤 이정표에 와 있는가, 그걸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흔들리지 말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응답을 찾는 기도 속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견고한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릴 생명의 복음을 누리는 기도, 그걸로 시작하는 오늘 모든 현장에 빛이 임하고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현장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시면 좋겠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복음운동의 증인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생명에 붙잡고 생명의 복음 붙잡고 기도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하리라. 보혜사 성령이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보혜사 성령이 저와 여러분들과 오늘 24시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약속 잡고 기도하면서 작품의 여정을 걷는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 수첩 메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의 시작, 새로운 생명입니다.
서론을 보시면 많은 사람이 안 된다는 착각에 잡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복음으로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으로 시작하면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기도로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의 시작이 들어있는 예수의 공생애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첫 번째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께서 왕으로 오신 것과 바꿀 것을 설명합니다. 바꿀 것은 틀린 복, 틀린 예배, 틀린 기도, 틀린 신앙, 불신앙의 생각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다른 것을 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부활의 주께서 모든 권세로 항상 함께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께서 종으로 오신 것과 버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성령 세례와 성도를 부르신 이유를 설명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속물로 오신 것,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만민에게 가야 할 것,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설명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은 데오빌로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예수께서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셨다는 것과 찾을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육신적, 지식적, 사회적, 영적으로 성장하신 것과 부활하셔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의 눈을 말씀으로 열어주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께서 하나님이심과 누릴 것을 설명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이 예수입니다. 이 예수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가 부활하셔서 어린 양을 먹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는 창조주이시며 성육신하시고 부활하사 재림주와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에 언약 잡고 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보호하신다고 했습니다. 또 우리를 부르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완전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완성시키시고 또 사탄을 박살내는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언약의 대열 속에 있는 그 자체가 사실 은혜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약속 잡고 기도하는 24시 속에 들어가서 복음의 멋을 가지고 237을 향해서 절대 기도의 여정을 누리는 전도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언약 기도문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 하나님의 시간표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영적 준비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증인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 마친 후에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전도운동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각자 허락하신 기도 제목 붙잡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영적인 전염병으로 전 세계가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이 시대에 원색적인 복음을 가지고 증인으로 전 현장에 빛을 비추는 전도자로 인도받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7망대, 7여정, 7이정표 누리는 기도 속에서 영적인 힘을 얻게 하시며 그 힘으로 오늘 가는 모든 현장마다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증인으로 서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 실제적으로 누려지는 24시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